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동아일보 재직 시절에 도쿄 특파원을 지냈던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지난 8일 아베신조 일본 전 총리가 피격을 당한 후 사망한 것에 대해 아베 전 총리의 명복을 빈다. 가족과 일본 국민께 위로의 마음을 전한다고 밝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미국에 머무르고 있는 이낙연 전 대표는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뭐라고 얘기했냐면, 충격이다. 아베 전 총리의 피격 소식을 접하고 그대로 밤을 새웠다면서 아베 전 총리와는 국회의원으로 일하던 2000년대부터 총리로 함께 일하던 최근까지 서울과 도쿄, 블라디보스톡에서 여러 차례 만났고 회담도 몇 차례 했다. 정치 외교 문제에서 늘 생각이 같았던 건 아니지만 개인적 신뢰는 지키며 지냈다. 그런 만남의 기억이 하나하나 떠오른다. 아베 전 총리의 피격에서도 민주주의의 위기를 느낀다. 인류가 수많은 희생을 치르며 성숙시켜온 민주주의가 여기저기서 부서지는 것을 목도한다. 우리는 다시 지혜를 짜고 용기를 낸다. 극단 세력의 무도한 폭력이나 일부 지도자의 일그러진 성정 등 그 무엇으로도 민주주의가 위협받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는 다시 경계하며 결의를 모아야 한다며 아주 뚱딴지 같은 말을 떠들었습니다. 그러자 이에 대해 김상수 시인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아주 조목조목 비판을 날렸는데, 이낙연이 쓴 이 글을 공유하는 이유는 촛불 정부를 자임했던 정부의 초대 총리를 지낸 자의 현실인식과 의식 상태를 들여다보자는 의미이다. 어떻게 한국 사회가 오늘 이런 지경에 처하게 됐는지를 이 글을 통해 보자는 것이다. 행정각부를 통할하는 역할을 제대로 해야 하는 국무총리 시기에 가장 기본 직무를 유기하고 윤석열의 다단계 검찰 쿠데타를 묵인용인하고 당대표 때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윤석열 국회 탄핵을 공개리에 반대하며 오늘 한국의 민주주의 일대 위기인 검찰 정부의 검찰 국가를 출범시키는데 혁혁한 역할을 한 이낙연. 대선이 끝나고 미국으로 공부한다고 떠났는데 무슨 공부를 새삼하겠다는 것인지 충격입니다. 한국의 총리를 지낸 자가 일본 총리 아베 피살 소식에 충격에 짓눌려 밤을 새우고 다른 생각을 하기가 어렵다는 지경이니 뭔지 모르겠지만 둘 사이가 아주 각별한 관계였나 보다만, 그래 개인적으로는 얼마든지 그럴 수도 있다. 그러나 한국의 총리를 지낸 자가 공개적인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릴 수 있다는 정신머리는 대체 뭔가? 한국인에게 아베란 어떤 인물인가? 아베는 한국인에게는 악종의 일본 정치인이다. 한국과 한국인 혐오를 일본 대중들에게 지난 8년 이상 끈질기게 조직적으로 퍼뜨린 놈이 바로 이 나쁜 놈이다.
그리고 일본의 현재와 미래까지 망친 놈이 이놈이다. 멍청한 박근혜를 인질로 반인륜의 일본군 범죄 행위를 한국 정부는 다시는 재개할 수 없다는 불가역적이란 물리학 용어까지 동원해 일본 정부의 법적 책임을 면제받고 일본 정부가 돈 100억 원을 건넸으니 아주 싸게 전쟁 범죄 시비를 마무리할 수 있었다는 아베는 이제 일본인들은 자학사과는 떨쳐버릴 때가 됐다라고 떠들던 놈이다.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서서 몰상식에 반 이상의 인륜을 파괴하는 박근혜 아베 합의란 있을 수 없고 무엇보다도 한국의 피해 당사자인 할머니들에게는 어떤 사전 정보나 논의도 없이 양국 정부 간의 임의로 처리할 수 있다는 식의 배짱의 땜빵 외교는 용인할 수 없다는 문 대통령의 결단이 있자 그때부터 더더욱 아베는 한국은 신용할 수 없는 국가 국제협약도 지키지 않는 신뢰할 수 없는 나라라고 수년을 노골적으로 사방에 광고했다. 문 대통령이 당연히 받아들일 수 없는 아베-박근혜 협의안과 이어서 대한민국 사법부의 강제징용 판결을 놓고 아베나 일본 정부 인사들이 막말을 일삼을 때 연미복을 갖춰 입고 일왕 즉위식에 참석했지만 아베 총리를 만나서는 강제징용이나 성노예 문제는 전혀 언급도 하지 않은 이낙연. 동아일보에 도쿄 특파원 전력이 있는 이낙연은 한국의 국무총리가 되어 비단옷을 입고 마치 고향에라도 돌아왔다는 표정으로 일본 왕궁 방문에 날리는 연미복과 득이만연한 행복감을 감출 수 없는 웃음과 포즈, 무슨 금의환향이라도 하는 듯한 이낙연의 당시 모습. 이낙연의 아베 사망글에서 가장 역겨운 건 아베의 죽음에 이낙연은 느닷없이 민주주의 위기 운운하는 부분이다. 요즘 미국에서도 그렇지만 아베 총리 피격에서도 저는 민주주의의 위기를 느낍니다. 인류가 수많은 희생을 치르며 성숙시켜온 민주주의가 여기저기서 부서지는 것을 목도하곤 합니다. 우리는 다시 지혜를 짜고 용기를 내야 합니다. 극단 세력의 무도한 폭력이나 일부 지도자의 일그러진 성정 등 그 무엇으로도 민주주의가 위협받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는 다시 경계하며 결의를 모아야 합니다. 이낙연이 쓴 긴 문장이다. 이걸 보고 나는 바로 욕이 저절로 튀어나왔다. 아베의 피살이 민주주의 위기라니. 정작 한국의 민주주의를 파괴한 정치검사 윤석열 하나 제어하지 못하고 총리짓을 했고 국회 탄핵도 당대표로 반대해 부패 미디어들과 부패 정치, 유사정당 국힘당의 정권을 갖다 바쳐 검찰 국가를 만들게 한 이 미친놈이 지금 할 소리인가. 민주당 내 경선에서 패하자 당 분열을 획책하고는 윤석열이 무서워서 미국으로 도망이 나간 주제에 이낙연이 쓴 마지막 문장은 이낙연에게 바로 되돌려주면서 한국의 민주주의 시민, 민주주의 국민들이 다짐을 해야 하는 이야기다. 일부 지도자의 일그러진 성정 등 그 무엇으로도 민주주의가 위협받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우리는 다시 경계하며 결의를 모아야 합니다. 그렇다. 이낙연 같은 비겁하고 음흉하며 사악한 정치 권력 욕구에 찌든 성정을 지닌 정치인은 경계하며 이런 자는 정치의 장에서 완전 퇴출시켜야 한다는 결의를 한국인들은 모아야 한다라면서 시인 김상수 씨는 아베의 죽음에 민주주의의 위기를 느낀다는 이낙연을 향해 아주 핵사이다 같은 쓴소리를 쏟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낙연은 늘 이런 식입니다. 민주주의가 그렇게 걱정된다면 도대체 박근혜 사면 얘기는 왜 꺼냈던 걸까? 그리고 이재명 후보에게는 왜 그렇게 공격을 퍼부었을까? 정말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싶었다면 민주당 대선 경선이 끝나자마자 스스로 앞장이라도 서서 선거운동이라도 도와줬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대선 경선이 끝난 후 거의 두 달이 넘도록 이재명 후보만 전국을 돌아다녔다는 것입니다.
네, 독일이 유럽 국가들에 대해서 취했던 태도를 일본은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본이 한국을 침공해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우리 한국 민중들에 대해서 엄청난 가해 행위를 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제가 직업이 변호사인데 국가와 국가 간의 합의라고 하는 것이 그 국가 구성원들의 인권 침해를 합리화하거나 또 국민의 개인적인 권리를 처분할 수는 없습니다. 일본에도 다양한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그 다양한 정치 세력 중에 일부는 군국주의를 추구하는 경향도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서로 상대 국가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좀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차이가 뭐냐면 한국은 입법, 사법, 행정이 헌법상 명확하게 분리되어 있어서 이 행정 영역이 사법에 절대로 관여할 수 없고 관여하면 그게 범죄 행위로 처벌받게 됩니다. 근데 일본은 행정과 사법이 완전히 분리된 건 아니어서 행정적 요구에 따라서 사법적 결정과 집행이 바뀌어질 수 있는 나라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 사법 판결과 집행에 대해서 입장이 객관적 상황이 좀 다릅니다. 그 전제 위에서 이걸 인정하는 전제 위에서 문제 해결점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 한국의 피해자들의 주된 입장은 돈을 받는다는 다음 목적이고 사과를 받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과의 문제, 진정으로 인정하고 사과하는 문제가 우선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사실은 돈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일본이 요구하는 것처럼 집행 자체를 아예 하지 마라, 판결을 취소해라 라고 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전제 아래서 객관적 상황이 다름을 인정하고 그 위에서 사과하고 진지하게 사과하면 저는 마지막 남은 배상 문제는 저는 충분히 현실적인 방안들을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일본은 한국을 침공해서 수십 년간 지배해서 수탈한 전력이 있고 지금도 보통 국가화의 이름으로 군사대국화를 꿈꾸고 있고 끊임없이 한국이 이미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독도에 대해서 자기 영토라고 우기면서 끊임없이 도발하고 있고 과거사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인정을 하거나 진심으로 반성하는 것으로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당연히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